안녕하세요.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레위기 십칠 장입니다. 레위기는 어, 십칠 장이 피입니다. 피. 그리고 십팔 장 성. 어, 우리가 십구 세 이상 뭐 이럴 때 요새 뭐 십팔 세로 내려가잖아요. 그 이제 그걸 성이라고 보고 십구 장은 십구 세는 십구 장은 어, 십구 세 사랑, 바른 사랑을 해야 된다. 이렇게 외우세요. 성, 사랑. 그리고 잘못할 때 죽여라. 이십 장 죽여라. 이십일 장은 제사장의 외모입니다. 참 외모도 참 중요합니다. 어, 우리 그 다음에 이십이 장은 성물, 어, 이십삼 장은 절기. 요까지 뭐 일부러 외우려고는 하지 마시고 지나가면서 저절로 외우실 겁니다. 자, 십칠 장은 피입니다. 십칠 장은 특히 필요했는데 두 가지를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요점 딱 잡고 십칠 장 이해를 하세요. 어, 십칠 장은 첫째, 제사장만 이렇게 그 제사를 드리는데 제사를 드리는 이 제물을 아무 데서나 잡지 말라는 거예요. 예? 딱 그 성막에 가져와서 진영 그 성막에 가져와서 잡아야 된다. 그렇게 안 하면 죽는데요. 아무데나 잡아가지고 들고 오면 안 된다 이거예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피채 먹지 마라. 피. 뭐 피채 먹지 말라는 것을 이제 다른 데서 앞에서 여러 군데 이야기했습니다. 아, 그런데 십칠 장에 집중해서 또 이야기합니다. 자, 일 절부터 우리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칠 장 피로 봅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다음에 이르시되는데 그 뒤에 이 절에 보니까 아론과 그의 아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여기에요, 명령이라는 말을 씁니다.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다른 장에서는 십칠 장에서 우리 십칠 장인데 십육 장에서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랬지 명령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십팔 장에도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명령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근데 십칠 장은요, 명령이라는 말을 사용하는 것을 볼 때 굉장히 강조하는 장입니다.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한 자는 피 흘리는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 흘려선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래서 아무 데서나 이렇게 그 짐승을 잡을 때 이렇게 끊어진다는 거예요. 아무데나 잡지 말고 성막문에 와서 그렇게 예물을 드릴 것들을 잡아라. 오들이 보충 설명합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들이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을, 옛날에는 들에서 잡았거든요. 그런데 들에서 잡던 제물을 회막문에서 여호와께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라. 그래서 이 제물을 아무데나 잡아가지고 드리면 안 되고 회막문 앞에 와서 어, 잡으라. 옛날에는요, 이 성막을 짓기 전에는 아무 곳에서나 잡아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다는 거죠. 자, 육 절에 제사장은 그 피를 회막문 여호와의 제단에 뿌리고 그들의 기름을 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할 것이라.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라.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라 말은 우상을 숭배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이니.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우상을 많이 숭배했습니다. 구름기둥 불기둥 그렇게 인도하는데도 불구하고 우상 섬기는 게 얼마나 몸에 배었으면 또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고 이러겠습니까? 그래서 절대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는 제사하지 말라. 이 우상 숭배하는 걸 보고 음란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그래서 음란하게 섬기던 그랬습니다. 그 우상 숭배를 음란이라고 말합니다. 영적 음란이죠. 자, 십팔 절에 너는 또 그들에게 이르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혹은 그들 중에서 거류하는 어, 거류민이 번제나 제물을 드리되 회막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또 강조하죠. 꼭 번제를 드릴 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은 회막문에서 잡아야 된다. 요걸 첫 번째 강조했습니다. 십칠 장 회막문에서 잡아라. 그 다음에 십 절 이하에 이스라엘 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민 중에 누구든지 피를 먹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피를 먹는 자에게 내 얼굴을 대하여 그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자, 아까 명령한다 그랬잖아요. 아, 명령, 어, 명령이 이러하니라 그랬습니다. 명령. 근데 이제 이게 피채 먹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 그 삼 장에도 보면요. 삼 장 십칠 절 한번 볼까요? 앞에서도 이런 말이 있단 말이에요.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어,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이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 너희 대대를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삼 장에서도 피채 먹지 말라 그랬습니다. 근데 왜 십칠 장에 이렇게 피채 먹지 말라고 또 강조하느냐? 이건 저 굉장히 중요하고 죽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그 칠 장 이십칠 절에도 보면요. 칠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무슨 피든지 먹는 사람이 있으면 여, 어, 사람은 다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리고 앞에 삼 장에도 그랬고 칠 장에도 그렇고 이렇게 피채 먹지 말라고 말합니다. 꼭 십칠 장에만 피채 먹지 말라고 이렇게 집중된 게 아니고요. 십구 장에도 보면 십구 장 이십육 절에 보면요. 어, 그랬어요. 십구 장 이십육 절. 어, 너희는 무엇, 무엇이든지 피채 먹지 말며 점치지 말며 술법을 행하지 말며. 그래서 이 피채 먹지 말라는 게 레위기의 여러 곳에 그렇게 나타납니다. 근데 레위기 십칠 장에서는 집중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예? 너희들이 그러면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 왜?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아, 죄를 속하느니라. 그래서 피채 먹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죽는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어, 이제 성만찬 때 이거는 내, 나의 피다 하고 어, 포도주를 마시게 하면서 피를 먹으라 그랬죠. 어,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해, 말하기를 너희 중에 아무도 피를 먹지 말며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민이라도 피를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강조합니다. 십삼 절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먹을 만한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거든 그것의 피를 흘리고 흙으로 덮을지니 피 먹지 말라는 겁니다. 예? 피 흘리고 흙으로 덮어서 깨끗하게 그렇게 해라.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의 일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즉 그 피를 먹는 어, 자는 어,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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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계속 이제 십칠 장에서 피채 먹지 말라고 집중으로 이야기합니다. 다른 데도 있습니다. 아까 봤듯이. 그런데도 어, 그래서 십칠 장을 피라 그랬어요. 피. 어, 십오 절에 보세요. 또 스스로 죽은 것이나 이제 죽은 것들 덜짐승 것들 찍어, 찢겨져 죽은 것. 그러니까 이게 우리 앞에서도 그 먹는 음식에 안 나왔습니까? 죽은 시체 또 좋은 것도 조, 그 좋은 짐승도 죽은 거 먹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에 찢겨 죽은 것은 먹, 먹은 모든 자는 본토인에게나 거류민에게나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후에 정하리니와. 그러니까 이게 미, 죽은 시, 그걸 먹지 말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가 빨지 아니하거나 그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가 죄를 담당하리라. 이게 먹고도 죽은 사체를 이제 죽은 들짐승이나 아, 뭐 찢겨져 죽은 것을 먹고 스스로 죽은 거 이런 것도 어, 그걸 먹고 어, 물로 씻지 않으면 어, 그 죄를 그가 담당해야 된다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스스로 죽거나 찢겨져 이렇게 죽은 것은 피를 다 뽑지 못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피를 다 쏟아내야 되는데 피채 먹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오늘 십칠 장에 피와 함께 스스로 죽은 자연사한 아, 그런 동물들을 먹지 말라고 한 것을 아울러 이야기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십칠 장 두 가지, 다 두 가지 기억하세요. 두 가지. 첫째, 제물을 드릴 때 절대 아무데나 잡으면 안 돼요. 옛날에는 들판에서 잡고 막 이랬지만은 딱 회막문에서 와서 잡아야 된다. 두 번째, 피채 먹지 말아라. 피는 생명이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게 무슨 말입니까? 회막문, 문, 문. 내가 문이요. 음, 에? 내가 문이다 그랬어요. 나만이 문이다 이랬습니다. 에?
에, 우리 주님이 에, 문이십니다. 요한복음에 우리 주님이 그랬죠. 나만이 그렇다 하면서 어, 떡빈 문 목부 길포. 에? 요한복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일곱 가지 떡빈 문 목부 길포, 그걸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요한복음에는 또 일곱 가지의 표적을 보여줬습니다. 물신 양, 물신 삼오 바맹나. 아, 그렇게 앞머리만 외웠는데 나중에 또 이 부분은 설명할 날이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우리 에, 이제 십칠 장 쉽게 이렇게 저희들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뭐죠? 예, 그렇죠. 회막문에서 합니다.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께 나와야 된다 이 말입니다. 문, 내가 문이요. 문으로 넘어가지 않고 들어가지 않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의 강도 요한복음 십 장. 그렇죠? 그걸 이야기하면 문에서 잡아라. 두 번째 뭡니까? 피채 먹지 말라. 피는 누구 피만 먹어야 된다고요? 예수님의 피만 먹어야 된다. 그 뜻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것만이 구원의 길입니다. 예수만이 구원의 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은 자가 된 이유는 예수님만 믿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